칠 부 능선까지는 넘었었죠. <laughs> 한, 한 칠 부 능선까지는 넘었다가 이십 분 만에 뒤집혀버렸죠. 음, 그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코릴 실바 요렇게 있는데, 원래대로라면 원래 우리가 약팀하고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갤러거하고 엔조가 측면으로 빠져주고 카이세도가 받치면서 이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들어오는 삼 이 전술을 썼죠. 이렇게 코릴이 측면으로 많이 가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애초에 디사시거든요. 실바 디사시가 받치면서 이렇게 되는 거라서 요런 거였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까지는 그대로인데 측면으로 나가는 건 그대로인데 이게 이제 파머였죠. 그래서 파머를 필두로 무드릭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까지는 맞는데, 이 갤러거가 여기 있고 스털링이 측면이었어요. 스털링이 측면에서 많이 올라가는 걸로 무드릭하고 속도를 올리면서, 그리고 파머하고 갤러거가 이렇게 잡아주고 카이세도하고 엔조가 이렇게 측면으로 나갔거든요. 그러면서 구스토하고 쿠쿠렐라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는 이런 모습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 둘 둘, 아, 사 사 이인데 공격 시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무드릭하고 스털링의 속도를 정말 많이 이용했습니다. 어, 전반 칠 분에 스털링이 정말 빠르게 올라가서 여기서 등지고 있을 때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결국 엔조 슈팅까지 갔던 거. 기본적으로 삼 이 전술을 쓰는 아스날의 측면, 측면이 속도가 좀 느리다라는 걸 파악을 하고 무드릭하고 스털링의 속도를 이용해서 계속 치고 들어갔단 말이죠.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무드릭으로도 재미를 봤고 스털링으로도 재미를 봤던, 그죠? 무드릭은 한 골 한 어시, 그러니까 피케이를 하나 만들어냈고, 스털링은 계속 여기서 등져주면서 상대의 삼 이 전술을 계속 괴롭혔던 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교체 전술에서 말아먹었죠. 아, 파머와 스털링, 무드릭이 딱 빠지니까 그 무드릭, 무드릭의 교체 타이밍, 그러니까 너무 일, 일찍 교체한 거 아니냐는 얘기도 있거든요. 어쨌든 무드릭과 파머와 스털링이 나가고부턴 경기력이 말도 안 되게 떨어지죠. 저는 쿠쿠렐라하고 구스토의 공이 정말 컸다고 봐요. 이 전술은. 예, 이전, 뭐 물론 카이세도의 활약도 정말 뛰어났지만 쿠쿠렐라가 뒤에서 막아주지 못했다. 그러니까 마르티넬리하고 사카가 들어오는 걸 못 막았다 그러면 이거 하나만 합니다. 그러니까 공격수들은 올라가 있고 수비들은 못 올라가고, 어. 그러면 아스날 측면 부담 때문에 못 올라온 것도 영향이 크겠네요. 그것도 있고, 아, 이거는 진짜 정말 조롱이 아닌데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조르지뉴가 전혀 압박에 대처를 못해요. 원래 그런 자원입니다. 우리 첼시 팬들이 누구보다도 잘하는 건 조르지뉴와 진첸코가 삼 이 전술에 나왔다라는 거. 이거 뭐 숫자는 그냥 그냥 보십시오. 이 둘이 나왔는데 압박을 넣는 게 카이세도와 엔조와 갤러거하고 파머잖아요. 그러니까 묶이죠. 미드필더를 조성하고 있던 게 원래 뭐 파티나 뭐 예전 같은 뭐 이제 자카가 있었다고 치면 달랐겠죠. 달랐겠죠. 근데 진첸코가 있고, 뭐 진첸코는 이제 결국엔 교체되죠. 진첸코가 있고 조르지뉴가 있고, 이런 상황이니까 안 그래도 갤러거, 카이세도, 엔조, 파머 압박 잘하는 애들이 이렇게 붙어주니 뭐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조르지뉴가 잘하는 건 측면이나 뒤로 내주는 거거든요. 근데 무드릭하고 스털링 속도가 또 있고, 파머가 공을 잡았을 때 그리고 갤러거, 엔조가 공을 잡았을 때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한 전반 내내 첼시가 공격을 정말 많이 했죠. 포체티노를 놓고 봤을 때 누가 전반을 주, 잘 준비했느냐고 봤을 땐 포체티노가 무조건 잘 준비했습니다. 뭐 교체를 잘못한 거는 뭐 그러니까 비겼죠. <laughs> 그러니까 비겼지 뭐. 뭐 산체스만 욕할 수 있는 경기는, 아 물론 산체스가 큰 실수한 건 맞아요. 뭐 갤러거가 못 받았네, 엔조가 못 받았네를 떠나서 산체스가 큰 실수한 건 맞는데 요런 부분들도 있었다. 경기 내용을 보면 요런 부분들도 있었다. 아 근데 진짜 쿠쿠렐라가 갑이더라. 이 경기는 칭찬하고 싶은 게 일단 무드릭 결과를 만들어냈죠. 파머. 파머가 공격을, 그러니까 파머가 어떤 식이냐면요. 여기 내려오거든요. 공을 잡으면 믿고 뛰어요. 어, 다 그냥 믿고 올라갑니다. 파머만 느려요. 파머만 천천히 올라가고 다 믿고 뛰어요. 근데 파머가 여기서 선택하는 것들이 다 매력적입니다. 음, 파머가 한 네 번인가 다섯 번 있거든요. 여기서 공을 잡고 들어가는 자원들을 보고 선택하는 게 다 매력적이에요. 물론 득점으로 연결된 건 없지만 다 매력적이에요. 어, 그래서 파머 제로, 파머가 제로톱이라고 보기도 웃겨요. 왜냐면 갤러거하고 파머하고 이렇게 같이 쓰는 장면이 많거든요. 요게 아니면 갤러거가 좀 내려가 있으면 무드릭하고 파머. 스털링은 계속 측면에서 이제 들어가는 역할이었고요. 계속 요, 요런 루트로 들어가는 역할이었고, 음. 어쨌든 파머가 하나의 중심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최전방 톱에서 파머가 하나의 중심이었는데 정말 잘했습니다. 그러나 전 이 경기 쿠쿠렐라가 제일 잘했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쓰리백 형태로 이렇고, 이거 쿠쿠렐라는 거의 이쯤에 있어요. 그러면 이 쿠쿠렐라는 거의 이 반경을 다 커버쳐야 되거든요. 게다가 일로 들어오는 게 이제 사카잖아요. 다른 선수도 아니고 제주스도 측면으로 가줄 때가 있으니까. 근데 이 둘이 정말 잘 막았다. 음. 아, 그날만큼은 칠엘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이, 이날만큼은 칠엘이 생각나지 않은 경기였어요. 여기는 이제 공격력 때문에 조금 제임스가 생각났는데, 게다가 왼쪽에 무드릭이 공격을 한 골, 한 골 일 피케이를 만들어내니까 왼쪽은 공수에서 문제가 없었습니다. 둘이 이렇게 합작을 한 적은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 뭐 공수에서 문제는 딱히 없었습니다. 결국엔 교체죠, 교체. 들어온 자원들도 별로였고요. 그리고 제임스를 넣고 그냥 빠르게 내려앉든지, 그러니까 결국 제임스를 거의 윙 위치에 놨는데 그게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이도저도 아니에요. 제임스는 들어가서 뭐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교체 타이밍들은 다, 음, 아까 아르테타는 정말 훌륭하게 교체 타이밍을 가져갔고, 들어가자마자 로, 어, 스미스로와 은케티아, 트로사를 넣은 게 다 이유가 있게 됐거든요. 다, 다 의미, 토미야스까지 다 이 의미 있게 교체가 됐는데, 우리는 교체를 했지만 별로 의미 없는 교체들이 됐다라는 거. 일단 첼시, 일단 상대가 어찌 나올지 알고 잘 대비한 선발 라인업.
이거는 뭐, 뭐 방금 설명드렸지만 전술일 수 있죠. 아, 전술일 수 있죠. 그리고 어, 이에 따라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 근데 단점은 상대가 대응을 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이게 본격적으로 한 육십 분대라고 보거든요. 육십 분대 후반. 아스날이 대비하기 시작할 때 손 놓고 있었던 거. 이거는 이제 뭐 변명을 하나 하자면은 이제 벤치 퀄리티? 퀄리티 차이? 아, 뭐 요런 차이가 있으니까 뭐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우린 부상자가 여덟 명이었잖아요. 교체 자원에 있는 이제 공격진, 뭐 잭슨도 그렇고 워싱턴, 마두에케 좀 믿을 만한 자원이 없으니까 뭐 아쉽다 아쉽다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대응이 좀 늦었다라는 거. 아, 그런 게 좀 아쉽고, 결국에 교체 카드를 쓰긴 쓰는데 별 효과는 없었죠. 왜냐면 왜 효과가 없냐면 상대가 이미 대처가 끝나니까 오히려 우리가 더 위험한 상황이 됐죠. 음. 그래, 마두에케는 진짜 안 쓰는 이유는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스날로 바꾸겠습니다. 아스날, 조르지뉴, 진첸코의 미들진. 그러니까 라이스가 전진하고 이 외데고르가 전진했을 때 이 뒤를 받치는 자원들에 대한 대비가 안 되어 있다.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쓸 자원이 없고 썼을 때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는 건데 어쩔 수 없다는데 어쨌든 대처는 안 된 거니까요. 왜냐면 거기에 첼시가 이 대 영까지 벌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잘한 점은 대응이죠. 어, 트로사르하고 이제 뭐 토미야스, 토미야스도 진첸코보다 훨씬 낫었습니다. 토미야스, 뭐 스미스, 어, 로우, 로우 넣고 은케티아 넣고 뭐 이런, 이런 대처. 그리고 이제 순간적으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아르테타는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이거에 대한 답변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쓰리백이, 그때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뭐냐면 쓰리백이 됐든 포백이 됐든 육십 분에 상대가 교체를 시작하기 시작하고 막 전술적으로 위치 조정이 들어갔을 때 우리도 빨리 했었어야 됐다고 해요. 어, 우리가 빨리 했었어야 됐다고 봐요. 뭐 바디아실도 좋고 디사시도 좋고 제임스도 좋은데 빠른 수정이 필요한데 제임스가 들어간 시간대를 보면 이게 팔십사 분인데 팔십사 분에 골이 들어가네요. 어, 팔십사 분에 교체가 되고 이미 모든 뭐랄까 흐름은 다 넘겨줬을 때, 모든 흐름을 다 넘겨줬을 때 이제 마두에케랑 이제 그 제임스가 팔십사 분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러면 이제 큰 의미가 없어지죠. 예. 그리고 많이 까이는 게, 많이 까이는 게 이게 무드릭하고 잭슨을 교체한 건데, 그러니까 잭슨을 어떻게 써먹으려고 집어넣은 것이냐라는 질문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맞아요. 정적으로 움직이는 잭슨을 집어넣고 이 상대의 이제 부담스럽게 움직여주는 무드릭을 되게 빨리 뺀 거 아니에요. 이게 시간이 육십육 분에 뺍니다. 그러니까 이 교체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포체티노에게 묻는 질문들이 많죠. 왜냐면 효과가 그냥 무드, 무드릭이 나가고부터 왼쪽 공격력이 뚝 떨어져 버리거든요.
이거는 동의 안 하셔도 됩니다. 동의를 받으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포체티노는 후방 빌드업을 못하는 감독 쪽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토트넘에서 후방 빌드업을 하던 토비하고 베르통언 빠지고 나서의 빌드업을 봤던 사람으로서 후방 빌드업을 선수에게 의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코릴 있죠? 엔조 있고 카이세도 있고 쿠쿠렐라 있고 한 명은 실바죠. 실바. 이렇게 그러니까 얘네가 빌드업이 되니까 여기 칠엘이 나와도 빌드업이 되고요. 그러니까 후방 빌드업으로 지금 첼시가 속을 썩였던 적이 거의 없어요. 산체스가 왜 빌드업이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브라이튼에서 그게 장점이었던 애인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암튼. 근데 이제 공격에서 문제는 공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드업이 잘 되는 자원들이 있으니까 빌드업은 문제가 없는데 득점 문제인 거잖아요. 여기에 빌드업이 잘 되는 자원들이 더 나와서 찬스 메이킹이 되는 상황에서 잭슨이 득점에만 노력을 한다 해서 들어간다. 한두 번 골맛을 보기 시작해서 정말 이제 골을 밀어넣기 시작한다 그러면 잭슨은 훨씬 잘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포체티노가 정말 뭐 마법을 쓰지 않아도 와 이렇게 써서 이 선수를 이렇게 살린다고 이게 아니더라도 무드릭하고 이렇게 간단히 주고받는 거 있죠. 빠른 그러니까 파이널 패스, final third로 들어갈 때 마지막으로 내주는 패스 정도, 이건 정말 잘해요. 근데 잭슨이 내려와서 뭘 만들어야 된다, 해리케인처럼. 이게 안 되는 거죠, 이게. 어. 그래서 전 내려오면 잭슨이 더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게 혼자 뒷발차기 하는 거 있잖아. <laughs> 혼자 이렇게 뒷발차기 하는 거 있거든요. 엔조, 엔조 여기 가고 있는데 혼자 뒷발차기 해서 일로 줄 때 있어요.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연계가 안 되는 자원은 아니지만 무슨 해리케인이나 이런 자원처럼 내려와서 연계할 만한 자원도 아니다. 아, 그럴 거면 차라리 은쿤쿠가 낫지 않나. 예. 제로톱으로 쓰긴 아깝지만, 제로톱으로 쓰긴 아깝지만, 그러, 그러니까 파머가 제로톱으로 섰을 때가 더 괜찮잖아요. 근데 아스날 압박을 잘 풀었다고 보진 못했어요. 너무 저는 아스날 압박을 아이 근데 잘 푼 건 맞습니다. 왜냐면 아스날은 이피엘의 이십 개 구단 중에 압박 퀄리티가 높은 걸로는 상위권이에요. 그런 팀을 상대로 압박을 거의 못 느꼈다면 정말 잘 푼 건 맞습니다. 음. 정말 잘 푼 건 맞아요. 왜냐면 아스날, 제가 걱정했던 건 아르테타가 이끌고 있는 아스날의 압박이었어요. 오히려 우리가 이거를 쩔쩔매면은 아무것도 못 해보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걸 적어놓을게요. 어, 그래서 교체 전술이 늦은 것도 저는 선발 라인업에 대한 이거라고 보거든요. 어, 전 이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여기서 케파가 없는 상태에서 산체스가 일 옵션이 됐잖아요. 근데 산체스가 부상이 아니에요. 이 상황에서 페트로비치로 넘어갈 수 있는가? 그런 과감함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쿠쿠렐라처럼 쿠쿠렐라 오른쪽 기용처럼 어쩔 수 없이, 뭐 없잖아. 아무도 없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기용해서 괜찮으면 쓰겠지만 그렇다고 아, 산체스가 지금 못하네? 페트로비치로 가자. 이럴 수 있는 사람인가라고 봤을 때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저는. 음. 그 요번 아스날 전에도 좀 그게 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하나가 괜찮으면 그게 망가질 때까지 주구장창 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보기는 합니다. 아, 물론 다르게 보시는 분들 잘못된 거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음, 제 짧은 소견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